엄마,
어?
민준이가 잡았네.
잡았어.
민준이가 잡았나 봐.
민준이가 누구야? 민준이가 누구야?
큰 놈이야, 큰 놈.
그래.
엄마, 혹시 사고 나온 거 아니야?
상어 잡았으면 어떡하지?
참돔, 참돔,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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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와, 잡혔다. 아, 할아버지보다 더 크다.
스톱, 스톱, 스톱 됐습니다.
대박. 됐어.
민준아, 소감이 어때요?
무거워요.
무거워요. <laughs> 계속 감아요. 제대로 걸렸으니까 상관없어요.
한국인가 봐.
아까보다 조금 클 거야.
민준아, 어떻게 잘 잡지?
오, 우와.
민준아, 10분만 감어. 10분만. 잘한다. 저기 형님, 핸들 좀 잡아주세요. 아니, 거기 앞에.
여기.
예, 릴이 안 흔들리게. 이제 참돔도 힘이 다 빠졌는가 보다.
민준아, 손맛 제대로 먹으면 안 돼, 민준이. 애들이 시키는 대로 잘해가지고.
자, 그렇지. 참돔 보이지? 자, 보이지?
오, 보인다.
아까보다 크지?
보인다, 보인다.
아까보다 크지?
오, 큰데?
그치? 자, 자. 민준아, 천천히 스톱, 스톱. 멈춰, 멈춰요, 멈춰요. 자, 멈춰요. 자, 가만히 있어요. 얘들을 가만히 30초 떠줄게. 기다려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요. 좀 더 높이 들어와요. 높이 들고. 그치. 민준이 얼굴보다 크네.